아이고 롯데야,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오피입니다. 28일 기아전이고요. 사직 홈 최종전이었는데 18대 12로 역전패를 당했고 8이고 그런데 마지막 사직 경기라고 또 만원 관중이 들이찼습니다. 예, 그리고 데이6에 또 멤버 두 분이 또 오셔가지고 또 부산 출신 두 분이시더라고요. 오늘 오신 두 분이. 그래서 그런 이벤트도 있었고 뭐 하이파이브 경기 입장하면서 그 게이트에서 그런 행사도 있었고 경기 끝나고 폭죽도 있었고 여러 가지 뭐 홈 최종전 이만큼 이벤트가 있었는데, 하지만 경기는 굉장히 참사에 가까운 경기 내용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일단 그 제가 한마디로 평을 하자면 오늘 이 경기가 약간 올 시즌에 롯데를 한 경기로 압축한 듯한 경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오늘의 패배는 시즌 39번째 역전패였고 팀이 74패예요. 근데 39번이 역전패다. 그럼 반 이상이 역전패잖아요. 이게 참 얼만큼 올 시즌에 불펜과 수비에 문제가 많았는지 그런 걸 알 수 있는 포인트고, 그러니까 올 시즌의 특징은 크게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죠. 타선은 좋고 선발진은 좋습니다. 근데 불펜이 심하고 포수 문제가 심하고 수비가 심합니다. 물론 오늘은 뭐 엄청난 실책이 막 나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이 다섯 가지 요소가 올 시즌의 롯데를 정리하는 한 키워드라고 볼 수가 있고, 사실 롯데라는 팀 자체가 원래 이렇죠. 그러니까 근데 물론 이제 불펜 안 좋고 수비 안 좋은 건 전통적인 거고, 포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강민호 선수가 떠나기 전까지 전통적으로 포수가 좋은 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완전 옛날로 올라가도 좋은 포수들이 항상 많은 팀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최동원 선수와 짝꿍이었던 뭐 한문연 선수부터 해가지고 뭐 그 80년대 계보가 있고, 그리고 임수혁 선수가 있었고 최기문 선수가 있었고 강민호 선수가 있었고, 그래서 포수는 사실 크게 역사적으로 걱정을 안 하는 팀이었는데 강민호 선수가 빠지고부터는 이제 답이 없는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 오늘도 사실 그 참사의 시작에는 7회 6점 참사의 시작점에 서동욱 선수의 또 그 폭투가 있었다. 물론 폭투는 투수 기록이지만 사실 포수가 잡아줘야 되는 걸 못 잡은 게 너무, 너무 많이 보여요. 9회부터. 그래서 이 문제가 좀 심각하다는 얘기가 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기 흐름은 사실은 이겨야 되는 경기거든요. 일단 선취 2득점을 했고, 그러니까 선취 2득점에 그다음에 나승엽 선수가 석점 홈런 치고 5회 또 한 점까지 더 도망을 가면서 5회에 6대0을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선발이 호투를 하면서 선발 반진 선수가 호투를 하면서 5회까지 6대0이다. 그리고 사실 가장 그 선발이 힘든 이닝인 5회에 또 도망을 넉점을 갔기 때문에 이러면은 어지간하면 이겨야 되거든요. 예. 그리고 기아도 딱히 뭐 이겨야 된다는 그런 경기도 아니고 되게 열심히 집중해서 하는 경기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라인업 자체도 이제 한국 시리즈를 준비하기 때문에 힘을 많이 뺐단 말이에요. 김도영, 박찬호, 이우진, 이우성 이 정도 선수들 말고는 김태군. 그러니까 팀에서 백업으로 나올 수 있는 선수들은 백업으로 이제 선발로 대부분 나왔거든요. 이제 이런 경기였는데 이런 식의 경기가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좋지 않고, 그러니까 경기 막판에 뭐 주전 선수들이 대타로 나온 것도 아닙니다. 심지어. 아무튼 그랬고, 그리고 심지어 이런 경기 전반부에 좋게 운영을 하고 6회에 6점을 주면서 따라잡혔잖아요. 근데 이러고 바로 이제 그 2점을 도망에 가서 다시 역전을 했단 말이에요. 심지어 신인 이호준 선수의 3루타와 뭐 2루타 더하기 에라긴 한데 어찌됐건 그 좋은 타구가 나오면서 2점을 먼저 다시 내면서 8대6으로 다시 뒤집었는데 여기서 7회 6점을 주면서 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많은 관중들 앞에서 시즌 마지막 경기라고 이 모아놓고 뭐하는 짓거린가. 그러니까 제가 오늘 못 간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는 들면서도 아니긴 하지만, 왜냐면 오늘 제가 뭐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일이 있어가지고 야구장을 못 갔고, 마치는 길에 그 기다리다가 9회 초에 게이트로 좀 들어는 갈 수 있었는데, 네, 어제 또 제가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한 2시간 자고 3시간 자고 출근을 했었어가지고 너무 이제 잠이 오고 배가 고프고 밥도 오늘 못 먹거든요. 일이 바빠가지고. 예. 그래서 너무 컨디션 상태가 안 좋아서 그냥 집에 가서 밥 먹고 바로 잠이 들었거든요. 네. 아무튼 근데 어찌됐건 이런 의미가 있는 경기, 중요한 팬들과의 마지막 만남인 경기에서 이딴 식으로 경기를 한다? 참 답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6회 말에 2점을 냈는데 이때 좀 아쉬운 게 무사 3루로 이어졌거든요. 이호준 선수가 2루타를 쳐가지고 득점을 하고 나서 그 공이 3루로 가는 동안, 네, 공이 홈으로 송구되는 동안에 3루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사 3루 찬스로 이어줬고 여기서 한 점만 더 도망가서 9대3을 만들어놨어요. 9대6을 만들어놨으면 경기 양상이 좀 달라졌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시즌 최종전이니까 홈에서 사실은 필승조를 다 가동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나균안 선수 뒤에가 이제 뭐 답이 안 나오긴 했지만 어찌됐건 석점이 달라졌을 것 같은데, 손호영 삼진, 전준우 볼넷, 나승엽 병살타로 한 점에도 도망을 못 간 게 좀 아쉬웠습니다. 근데 나승엽 선수가 또 5회 석점 홈런을 쳤으니까 뭐 막 비난을 하기 좀 힘들겠지만 어찌됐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7회 초에 이제 불펜 참사가 오늘 경기에 좀 메인 내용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일단 나균안 투수가 이어서 이제 던졌습니다. 앞이닝에 이어서. 그래서 윤도현 선수를 스트라이크 낫아웃 잡고 박찬호 선수한테 안타 맞고, 그러고 1사 1루에서 정현수 선수로 바꾸는데 그 정현수 선수가 이제 박정우 선수 안타를 맞고 또 바로 내려가고, 그러니까 이게 일단 2점 리드를 다시 잡았잖아요. 근데 너무 투수를 조급하게 계속 바꾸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짓을 하는 바람에 그 7회에만 투수가 5명이 나왔거든요. 이게 무슨 일인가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6명이 나왔죠. 6명이 나오고 5번의 투수 교체가 있었는데 아웃 3개 잡는데 이게 무슨 경우인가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정현수 선수랑 송재영 선수는 일단 3년 투예요. 그러니까 사실 뭐 이기는 거는 필요하죠. 어떻게 보면 시즌 최종전이니까 사직에서. 근데 꾸역꾸역 이 두 명이 다 3년 투를 시킬 것까지 있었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일단 정현수 선수가 그 1사 1루에서 나왔는데 보면은 컨트롤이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안타를 비록 맞긴 했습니다만은 컨트롤이 공 3개 전부 다 잘 됐어요. 그러면 정현수 선수로 조금 더 끌고 가도 되지 않았나. 이창진 선수가 뒤에 있긴 하지만, 근데 여기서 바로 바꾸면서 물론 이제 3년 투니가 공을 많이 못 가져간 것도 있긴 하겠으나 이제 뒤에 나온 선수가 진승현 선수라는 점이 좀 결과론적으로 굉장히 악수가 됐죠. 근데 사실 선택지가 없는 게 이 상황에서 또 무슨 구승민 선수 앞에 써서 맞았고, 뭐 김상수 선수를 낼 수도 없고 한현희 선수도 없고, 뭐 그렇다 보니까 오늘 라인업에서 마땅히 저 상황에서 나의 투수가 또 없긴 했어요. 그러니까 보면은 구승민, 김상수, 김원중, 선발 요원만 보면은 뭐 박준우, 송재영, 이민석, 정우준, 정현수, 진승현, 한현희 이렇게 있는데 뭐 나올 수 있는 선수가 진승현 선수 정도밖에 없긴 했습니다. 상황상 박준우 선수가 있기는 했는데 박준우 선수를 쓰느냐 진승현 선수를 쓰느냐의 차이였는데 일단 진승현 선수를 선택을 했고, 근데 나와서 이제 최악의 피칭을 하면서 경기를 완전 무너뜨리는 그런 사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창진 선수한테 볼넷, 5구 볼넷, 변우혁 선수한테 5구 볼넷으로 이제 만루를 깔아주고 1사 만루를 깔아주는데, 근데 진짜 안 좋은 게 뭐냐면 투구 위치를 보시면 전부 다 바깥쪽으로 볼넷이 돼요. 다 바깥쪽이죠. 그리고 변우혁 선수도 다 바깥쪽이에요. 그러니까 제구가 심지어 탄착군이 형성도 제대로 안 되고 그냥 다 흩날리잖아요. 그러니까 제구가 전혀 안 됐다는 뜻이고, 그리고 직구를 못 던지고 슬라이더 커브만 던졌습니다. 슬라이더 슬라이더 커브 슬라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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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브 슬라이더 슬라이더 직구 슬라이더 슬라이더 슬라이더. 그러니까 직구가 143밖에 안 찍혔는데 원래 진승현 선수가 공이 더 나오는 선수잖아요. 근데 올 시즌 1군에서 제대로 이제 그 등판도 안 했는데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건 너무나 실망스럽죠. 그러니까 2군에서 대체 뭘 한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실망스러운 모습이었고, 그리고 1사 만루에서 송재영 선수가 올라옵니다. 근데 송재영 선수는 잘했죠. 왜냐면 올라와서 최원준 선수를 좌익수 뜬공으로 한 점 주고, 그 다음에 서건창 선수는 스트라이크 나서 잡았는데 이게 공이 뒤로 빠지면서 또 위기가 이어지는 상황이었으니까 사실 송재영 선수는 할 수 있는 최고의 피칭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컨트롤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됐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스트라이크를 일단 던졌잖아요. 그리고 자기 공을 어찌됐건 집어넣는다는 게 굉장히 좋았는데, 그래서 서건창 선수가 비록 스트라이크 낫아웃이 되면서 루상에 나가긴 했지만은 그 과정이 좋았잖아요. 그러면 송재영 선수로 좀 더 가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3연투니까 좌타자만 잡아라 이런 것도 있겠지만 뭐 항상 그렇지만 이 좌우놀이가 <laughs> 무슨 마구마구도 아니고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것 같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그 송재영 선수가 최원준 선수를 좌익수 뜬공 잡았는데 여기서 뭐 더 실점을 하지 않아서 묻히긴 했지만 중계 플레이가 이게 뭡니까 이게. 그 황성빈 선수가 잡아서 박승국 선수한테 송구를 중계를 했는데 이게 송구도 이상하고 박승국 선수도 딱히 그 공을 열심히 쫓아가지 않는 모양새가 나오면서 그냥 떼굴떼굴 굴러가지고 내야까지 굴러오는 모습이 연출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얼빠진 플레이죠. 이런 거는 얼빠진 플레이고, 이것이 타이트한 상황이었다면은 분명히 루상의 주자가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안 되니까 팀이 야구를 못하는 거고, 박승국 선수는 오늘 타석에선 좋은 활약을 했지만은 이런 모습이 계속 나와요. 수비의 집중력이 떨어지는 모습. 물론 이게 이제 체력적인 그 문제에서 발현되는 문제인 걸 알아서, 그리고 그 체력적인 문제가 결국은 노진혁 선수의 참담한 부진 때문에 생긴 것이기 때문에 막 엄청 뭐 이게 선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 어렵겠지만 총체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서동욱 선수도 한 달 만에 이거 참 정보근처럼 됐구나, 그러니까 롯데화가 됐구나 느끼는 게 나올 때마다 공을 흘리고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심지어 기록도 아마 비슷할 거예요. 그러니까 다 포위보다는 폭투로 기록이 되기는 하는데 사실상 포수의 미스라고 저는 보거든요. 서건창 선수 공 뒤로 흘린 것도 못 잡을 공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땅에 처박은 공도 아니고 위로 가는 공인데 심지어 글러브에 걸렸다가 넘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서동욱 선수가 물론 많은 경기를 갑자기 나오면서 뭐 좀 부담을 느낄 수도 있긴 하겠지만 뭐 선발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진짜 한 3이닝 4이닝 포수 보는 건데 그것도 안 되면은 이게 프로 선수라고 할 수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휴 참 이 히어로즈 같은 팀들은 진짜 김건희 선수라든가 뭐 김동원 선수, 이동원 선수라든가 훌륭한 선수들을 바로 키워내는데 이 어린 포수들. 근데 이 팀은 뭐 나오면 다 똑같은 놈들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깝깝합니다. 이게 참 저도 이 팀 야구 오래 봤지만 뭐가 문제일까? 그냥 팀 자체가 틀려 먹지 않는다는 생각이 자꾸 하게 되는 것 같고, 그나마 이제 이민석 선수가 그 이런 참사들을 이후에 네 2점만 주고 끝까지 마무리해줘서 다행인데 그 중간 과정에서 정우준 선수가 또 복장 터지는 사태를 만들죠. 그러니까 정우준 선수가 송재영 선수 뒤에 올라왔는데 한승택 선수한테 스트라이크 볼볼볼볼볼 보이네. 노영 선수한테 볼볼볼 헛스윙 볼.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못 던졌습니다. 두 개 말고는. 네, 심지어 한승택 선수는 5, 6개 다 볼을 던졌, 5개 다 볼을 던졌는데 헛스윙을 해준 거고, 그러니까 공을 11개 던졌는데 1개 빼고 다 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고 있는데 진짜 열불이 나더라고요. 이게 뭐한 놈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런 투수는 사실 참 뭐라 말을 못하겠습니다. 진짜 뭐라 말을 못하겠고, 그 돈 받고 볼넷 줄 거면 그 나도 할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뭐 하는 놈인가. 아마 현장에 계신 분들은 진짜 많이 열불이 나셨을 거예요. 전 보다가 그냥 TV니까 그냥 안 보면 그만인데, 현장에 가신 분들은 이게 돈 주고 무슨 고문 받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진짜 너무나 실망스럽고 부끄러운지 알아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뭐 경기가 이제 엄청 넘어갔죠. 넘어가서 딱히 뭐 못하고 그냥 그대로 경기가 끝나게 되었는데, 이까지 좀 열불 나는 부분을 말씀드렸고, 일단 오늘 경기는 그 반즈 선수가 10승에 걸려있는 경기였고, 좋은 흐름으로 가다가 이제 5회에 무너지면서 결국 10승을 못 채우고 올 시즌을 마감하게 됐고, 뒤에 이제 또 승계주자 실점을 다 하면서 결국 5.1이닝 5자책이 돼버렸습니다. 2실점을 한 상태에서 내려갔는데 이제 후속 그 주자들이 다 실점을 하면서 네, 기록이 많이 안 좋고 이제 끝나게 되었는데, 뭐 올 시즌 총편은 최종전 끝나고 나서 얘기를 할 거니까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구승민 선수가 살아나는가 싶더라니 시즌 막바지에 너무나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WHIP가 1.80이에요. 너무 안 좋죠. 너무 안 좋고, 그리고 보면은 최근에 뭐 좋은 것 같이 보이는데 그 승계주자 실점을 엄청나게 많이 한 걸로 제가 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책은 없는데 그 분식을 많이 했으니까 뭐 불펜으로 좋지 않다고 볼 수가 있고, 구승민 선수도 아마 생각이 많을 거예요. FA를 신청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재수를 해야 되는지 고민이 많을 텐데, 나이가 적지 않고 또 이제 구승민 선수가 내년으로 넘어가면 등급이 내려간다는 얘기도 제가 어디서 봤어가지고 그렇다면 재수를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냉정하게 본인이 타 팀에 이적을 할 수 있는 선수인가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고, 롯데가 그래도 온정주의가 있는 팀이니까 그나마 자팀 FA는 잘 챙겨주는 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바람직하다고 말을 못하겠으나 팀 자체 문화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구승민 선수가 본인에 대해서 냉정한 평가를 하고 재수를 생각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왜냐면 올 시즌이 최근 시즌 중에서 가장 좋지 않은 데다가 또 막바지에 또 좋지 않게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평가가 안 좋을 거고, 또 우선순위를 두자면은 김원중, 구승민, 김원중 선수가 더 앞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두 선수를 동시에 잡기에는 팀으로서도 부담이 되고 하니까 현명한 판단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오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불펜 투수로서 어떤 숙명 같은 건데 안식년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잘해줬기 때문에 2020년부터 1, 2, 3, 4, 4년을 계속 잘해줬기 때문에, 그리고 2018년에 많이 던졌고, 그러니까 8, 9, 20, 21, 1, 둘, 셋, 넷, 다, 여, 일곱, 7시즌 정도 이제 꾸준히 잘해주고 있는데, 보면은 그 2019년에 쉬어가는 시즌이 있었고 나머지 시즌은 전반적으로 다 잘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해가 안식년이 마침 걸려버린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뭐 어떡하겠어요. 시장의 평가는 그렇게 것 같고, 또 FA라는 게 미래 가치를 봐야 되는 거니까 현재 가치가 아니고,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해준 걸로 평가를 해준 건 사실 아니죠. 그래서 재수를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러니까 수치상으로 보이는 것보다 올 시즌 구승민 선수 더 좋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네, 아무튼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좀 희망편을 얘기해보자면 일단 빅터 레이예스 선수가 200안타를 드디어 달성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한 경기가 남았고 신기록을 세우려면 두 개를 쳐야 되는데 좀 아쉬운 게 6회 말에 박찬호 선수, 유격수 박찬호 선수가 이제 실책으로 기록되면서 이제 타구가 있었는데 사실은 좀 강습 타구였고 불규칙 바운드가 튀어서 안타를 좀 줄 수도 있을 법한 타구로 좀 보였거든요. 근데 이게 실책으로 기록이 되면서 201안타가 되진 않았고 좀 아쉽습니다. 좀 심판 기록원들이 좀 안타를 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건 조금 후하게 줘도 되지 않나? <laughs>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거든요. 근데 좀 아쉬웠고, 근데 좀 타구질이 그 5번 중에 안타는 깔끔한 안타였지만 말고 4번은 전부 땅볼이고 3번이 투수 땅볼이었어요. 그래서 타구질이 이렇게 좋지 않은 선수가 아닌데 조금 본인도 부담을 느끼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전경기 출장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체력적인 부담이 이제 막바지에 몰려오는 느낌이 좀 들어요. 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일단 이틀을 잘 쉬고 10월 1일에 최종전에 2안타를 노려봐야 될 것 같고, 최종전은 사실 제가 봤을 때 이미 이벤트 경기 성격이 된 것 같거든요. 왜냐면 뭐 롯데는 8위고 NC는 9위고 뭔가 근데 최종전에 져야지 8위를 하는데 7위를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7위를 하게 되면 이제 한 게임 차 아니면 0.5게임 차 7위가 되는 건데 이건 아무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지는 게 나은데 일단 레이스 선수를 최종전에 1번 지명타자로 출장을 시켜서 최대한 많은 타석 기회를 주는 게 맞는 것 같고, 왜냐면 어차피 타격왕은 이제 어려워졌고 그러면 타석수를 최대한 많이 한 타석이라도 더 받아서 202안타를 치는 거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최종전 지명타자 1번으로 시켜주는 거에 좀 집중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00안타가 10년 만에 나왔는데 물론 서건창 선수는 128경기에서 했으니까 정말 뭐 비교할 수 없는 대단한 업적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만 레이스 선수도 그에 못지않은 대단한 업적임은 틀림이 없고요. 200안타, 2루타도 40개를 채웠고 3루타 3개, 15홈런, 109타점, 88득점, OPS 0.9505, OPS 0.9대는 지켰으면 좋겠네요. 장타율 5할하고. 뭐 출루율이 3할 9푼 4리인데 출루율 4할은 수복을 하기가 이제 좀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역사적인 시즌을 좀 우리가 목도를 한 것 같고요. 레이스 선수에 대한 얘기도 최종 끝나고 좀 정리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7월 정도까지는 클러치가 진짜 미친 수준이었는데 후반기 들어가지고 그 정도는 사실 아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충분히 우리 팀 역사상 최고의 외국인 선수 중에 한 명으로 이제 얘기를 해도 될 거고, kbo 전체로서도 이 정도의 contactor는 잘 없단 말이에요. 물론 에레디아 선수가 더 좋은 컨택을 보이고 있지만 근데 팀 차이가 있지. 레이스 선수는 팀이 롯데고요. 네, 그리고 롯데 투수를 상대를 안 하잖아요. 이런 차이가 있으니까. 그리고 전경기 출장의 가치는 정말 크거든요. 얼마나 힘든 건지 알기 때문에 레이스 선수가 너무나 잘해줬고 마지막 2안타를 꼭 채우기를 네, 바라보고, 그리고 또 희망편은 이호준 선수가 오늘 나와서 굉장히 인상 깊은 활약을 했어요. 이호준 선수는 24년 3라운드로 입단을 한 선수고 2004년 3월 2004년 3월 22일생이에요. 그 유급을 해가지고 학교 다닐 때 한 해 늦게 이제 입단을 했고 계약금 1억 원이 줬습니다. 그러니까 3라운드고 1억 원을 줬다. 야수 중에서 3라운드 1라운드면 사실 굉장히 기대치가 큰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데뷔 첫 안타를 3루타로 때렸고 또 2루타를 때리면서 의미 있는 그 모습을 보여줬고, 뭐 워낙 수비는 고등학교 때부터 좋은 평가를 받아온 선수고, 이호준 선수는 대구 출신이에요. 대구 옥산초, 경운중, 대구 상원고를 졸업했고 체격이 좀 작은 선수입니다. 172에 72kg. 굉장히 작고 단단한 체격을 보유하고 있고 스피드가 빠르고 타격이 좋은 선수. 고교 통산 66경기 292타석 78안타, 236타수 78안타를 기록한 선수고, 작은 선수지만은 장타율이 5할 8리를 기록하면서 OPS가 0.926을 고등학생 시절에 기록을 했던 선수고, 일단은 여러가지 면에서 뭐 기대를 해볼 법한 그런 선수라고 볼 수가 있고, 사실 많은 팬분들이 남은 이 잔여 경기들에 좀 이호준 선수를 유격수로 써야 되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항상 저는 좀 좋지만 약간 오래 보면서 좀 부정적인 시각이 생겨버린 것이, 늘 그렇듯이 시즌 막판에 나오는 유격수 유망주의 인상 깊은 활약, 이 롯데의 약간 특징 같은 거거든요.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사라져 갔는데, 물론 오늘의 활약 너무 좋았고 이호준 선수가 좋은 모습을 그래도 조금씩 보여줬지만 올 시즌 조금씩 나오면서, 네, 솔직히 제 머릿속에는 이놈 또한 지나가리라는 <laughs> 생각이 솔직히 너무 가득해요. 물론 저의 이 안 좋은 생각이 틀리기를 너무나 원하죠. 너무나 바라는데, 근데 스쳐 지나갔던 그 유격수 유망주들이 너무나 많이 생각이 나서 제 촉이 틀리기를 바라고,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또 가능성이 많은 선수니까 또 잘 성장을 하기를 기대를 하고, 사실 팀 유격수가 또 무주공산인 상황이라서 기회의 땅이라면 기회의 땅인데 참 다른 팀은 무주공산이면 잘 들어오던데 우리 팀은 왜 안 될까? 아무튼 기대를 좀 해보겠고요. 오늘 활약은 이호준 선수 축하를 드리고, 또 데뷔 첫 안타를 3루타로 장식한 것도 멋진 활약 축하를 드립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기를 보면서 약간 느낀 게, 손호영 선수의 수비가 조금 아쉬운 게 후반기 특히 9월 들어가지고 많이 보이는데 3루 터널이 계속해서 뚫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데 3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타구, 그러니까 선상 말고 3유간으로 빠져나가는 타구를 건져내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물론 손호영 선수의 수비가 기본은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다른 팀 올해가 특히 약간 3루수 약간 춘추 전국시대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너무나 좋은 3루수들이 이제 날뛰고 있어서 그렇긴 하지만, 다른 팀 3루수 수비를 보다가 손호영 선수 수비를 보면 조금 아쉬운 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오늘도 이제 3루간 빠져나간 타구가 몇 개 나왔는데 좀 글러브에 걸리만도 한데 한 개도 안 걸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체력적으로 아무래도 좀 그 풀타임이 처음이다 보니까 힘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이빙에서 건져내는 게 없는 게 그냥 좀 아쉬웠다라는 거. 그러니까 좀 수비 잘하는 3루수 같은 경우 저런 걸 많이들 건져냈고, 그러니까 특히 어제 아래 허경민 선수 수비를 보면서도 그렇게 느꼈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뭐 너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못한다는 건 아니고 그냥 좀 눈에 보여서 말씀드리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이 정도로 봤고, 뭐 오늘 저희가 만약에 갔으면은 뭐 경기 결과보다는 좀 최종전의 분위기나 경기 끝나고 그런 그 선수들 지인들 간의 어떤 포토타임 그런 거나 뭐 마지막 현장 프리뷰 이런 거 현장 리뷰 이런 거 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직관 콘텐츠를 제가 마지막에 못하고 끝나게 돼서 좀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저도 뭐 생업이 따로 있는 <laughs> 사람이고 일이 더 중요하고, 그러니까 잠을 어제 좀 그래도 4시간 5시간 잤으면은 그래도 야구장 앞에서 좀 먼저 앞에서 그냥 밥 먹고 기다리다가 9회 초 기다리고 이제 맞춰서 들어갔을 것 같은데 일단 잠이 너무 왔습니다. 그래서 그 남은 한 3, 40분 정도 기다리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았고, 그래서 일단은 왔는데 좀 아쉽네요. 그냥 무리를 해서라도 야구장에 들어갈 걸 그랬네 이런 생각도 들고 하지만 뭐 지나가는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또 그렇고 올 시즌에 대한 소회는 일단 최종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10월 1일 끝나고 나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가신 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마지막 경기 공 레이스 선수의 202안타를 달성을 하기를 바라면서 우리 좀 기다리도록 하겠고, 어디 보자. 이제 NC가 잔여 경기가 많이 남았네요. 그래서 NC는 1, 월, 화 전부 다 게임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내일 NC하고 한화가 맞대결을 하는데 정우람 선수가 선발로 등록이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제 은퇴를 하게 됐는데 아마 한 타자만 상대하고 내려가는 걸로 그런 거를 하나 봅니다. 대단히 의미 있는, 또 이게 또 마지막 경기니까 이게 할 수 있는 거죠. 승패가 상관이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있는데, 니퍼트 선수도 그런 걸 해보고 싶었으나 못했고 이제 순위가 걸려있었기 때문에 정우람 선수는 참, 정우람 선수 우리 팀 많이 괴롭힌 선수인데 이렇게 또 전설적인 선수가 또 마무리를 하게 되네요. 내일은 정우람 선수의 마지막을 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근데 중요한 게 이날 한화가 이겨줘야 돼요. 한화가 이겨야지 우리가 8위를 최종전에서 해도 유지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한화의 승리를 좀 기원을 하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왜냐면 시즌 최종전에 이기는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한화의 승리를 좀 기대를 하도록 하겠고 내일은 그리고 그 30일에는 키움 SSG NC 기아인데, 이제 기아는 김도영 선수의 40, 40이 걸려있지만 남은 한 경기에서 두 개 홈런은 어렵겠죠. 예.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또 좀 관전 포인트인 것 같고, 그 올 시즌 최종 최종 경기, 전체 최종 경기가 롯데 NC의 창원 경기예요. 그래서 많은 관심을 받을 것 같은데 뭐 8위 9위 싸움이긴 하지만 두 팀 다 아무튼 뭐 이벤트성 경기가 돼버렸으니까 뭐 즐거운 야구, 행복한 야구 이렇게 하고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고요. 앞에 말씀드렸듯이 시즌에 대한 총평 소회는 시즌 마치고 말씀드리는 걸로 하면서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 오피였고요. 재미있게 보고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투원투지 롯데 자이언츠.